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들리시나요? 네. 저는 여기서 박수를 치면서 힘차게 찬양을 드렸습니다. 고난 주간인데 오늘 찬양이 힘찬 찬양이었어요. 그죠? 네. 아, 오늘 사월 십육일 고난주간 수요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여덟 절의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큐티책 다 준비하셨죠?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 묵상 제목이 여러분 해골이라 하는 곳을 향한 길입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을 향한 길. 이 해골이라는 말은 여러분 잘 아시는 갈보리, 라틴어로 갈보리, 그리고 아람어로 골고다, 해골 모양처럼 생겨서 붙은 이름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 길, 마침내 그곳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인류 구원의 길을 완성하기 위해서 걸어가신 그 수난의 길을 출발하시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십육 절이 예수님께서 어, 끌려가시는 장면으로 시작해서요. 삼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구원의 절정에 이르는 이 여정 가운데, 어, 이 여정 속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을 접촉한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큐티책을 보시면 붉은 글씨로 소제목으로 구레네 사람 시몬, 예루살렘의 딸들, 그리고 두 행악자 이렇게 나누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시간상 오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포커스를 좀 맞추어서 어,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먼저 어, 여러분 이 등장 인물들이요. 이들이 예수님을 접촉했었던 그 시기를 오늘 큐티 본문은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첫 머리에서 그 시기에 대해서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누군가요? 어저께 큐티를 잘 하셨는데요. 어제 큐티 본문 그대로 말씀을 가지고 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소리를 쳤었던 그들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를 앞에 두고도 이사야 말씀처럼 눈이 있으나 보지 못하고 귀가 있으나 듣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해서 살인자 바라바와 맞바꾸겠다라고 소리쳤던 그들입니다. 진리를 거절하고 진리를 몹쓸 것인 양 내동댕이 쳤던 그들입니다. 그런 그들이요, 밤새 신문을 당하시고 모욕과 수치와 침뱉음과 숱한 채찍질에 피 흘리고 온몸이 찢겨서 이미 만신창이가 되어서 기력조차 없어 걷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그런 상태의 예수님을 팔십 킬로그램 이상은 좋게 되었을 십자가를 지워서 끌고 가던 바로 그때, 그 시기에 예수님을 접촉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접촉을 넘어서요, 이십육 절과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의 끝부분을 보시면 예수님을 따르는 자리에 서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도 녹록지가 않은데요. 머리 둘 곳이 없는 삶인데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가야 하는 그런 길인데요. 진리를 핍박하는데 한마음 하나가 된 세상에 의해서 진리이신 예수님이 거절당하고 그렇게 밟히셨을 때 이 어려운 시국과 시기와 시대 속에서 예수를 따라가는 자리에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시기를 묵상하는데요. 마치 이 시기가 오늘날의 영적인 시대상을 은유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묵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또한 진리가 무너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제가 이번 주에 그 씨지엔 월드 뉴스에서 혹시 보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아, 놀랬습니다. 깜짝. 깜짝 놀라서 그 뉴스를 보고 김신호 목사님한테도 보내드렸는데요. 영국에서 한 남성이요, 길에 서서 눈을 감고 침묵으로 기도를 하다가요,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끌려갑니다. 한 법을 위반했다라는 이유 때문이었는데 그 법이라는 것은 낙태를 시켜주는 병원 반경 백오십 미터 이내에서 적용되어지는 그런 법이었어요. 이 낙태 클리닉을 이용하기로 결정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행위를 했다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 이유에는 사상과 기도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낙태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이용하는 여성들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행위로 사상범죄라는 죄목수로 체포가 되는 겁니다. 애덤 스미스라는 이 남자가 하나님이 주신 마음 때문에 이 낙태 클리닉에서 떨어져 있었던 공원 벤치에 앉아서 기도하다가 체포가 된 겁니다. 저는 이것이요, 영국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영국이 어떤 나라인가요? 감리교와 성결교의 전신인 웨슬리도 영국 사람이지만 십구 세기 세계 선교의 출발지이지 않습니까? 복음의 항구와 같은 그런 나라죠. 복음의 요람이고 중심지의 역할을 했던 나라가 영국인데 이렇게 쇠락하는구나. 기도하는 것이 범죄가 되다라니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오늘 본문에 이 전체를 끌고 가는 이십육 절의 이 앞머리 부분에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가는 이 시대, 진리를 핍박하는데 한 마음과 하나 된 자들의 힘에 의해서 진리의 정신들이 마구 짓밟히고 있는 그런 시대, 진리가 끌려가는 것 같고 마치 진리가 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는 그런 시대. 여러분, 이 시대에 예수를 따르는 자리로 들어간 사람이요, 바로 이십육 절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가 예수를 따르게 되었다라는 이 동사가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수동태형으로 사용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본인의 의지가 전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미 이때 십자가를 질 만한 힘이 소진되어 계셨던 그런 상태셨죠. 로마 군인들 안에 있었던 징집 명령이라는 것을 통해서 지나가던 한 사람이 붙들려서 징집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가 바로 구레네라는 시골에서 올라온 시몬이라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야말로 얼떨결에 억지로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전혀 의도된 바 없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리. 어떻게 보면 속된 말로 겁나게 재수가 없었던 것처럼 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건이 개인적으로 일어난 것이죠. 그를 표현하고 있는 이 묘사 속에 구레네 사람, 시골에서 온 자. 네. 이 구레네는요, 예루살렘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직진으로. 그가 이 구레네에서 예루살렘까지 천이백 킬로미터라는 이 거리를 지나서 오게 된 그 경위는 아마도 신명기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제가 찾아보니요, 천이백 킬로미터를 이 당시에 걸어오려면 두 달 정도를 꼬박 걸어야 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두 달 정도를 걸어서 자신의 어린 자녀들과 함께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 십자가를 지게 되면서 여러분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제자도의 말씀을 주신 그 본문을 기억하시죠? 그 문자 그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제자도의 길을 걸어간 최초의 사람이 됩니다. 그가 이 십자가를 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 천이백 킬로미터를 걸어가는 그동안 여러분 그가 어떠한 소식을 들었을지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도 이 시몬은요, 이 구레네에 도착하기 전에 그런 소식들을 듣지 않았을까요? 그의 시체가 사라졌대. 그가 다시 살아났대. 그분이 승천하셨대. 몸소 자신이 지고 갔었던 그 십자가, 그 앞에서 쓰러질 듯 걸어가셨던 그분이 피로 뒤범벅되어서 비틀거리며 잠잠히 앞에서 걸으셨던 그분이, 나를 스치며 나를 바라보셨던 그분이 메시아였다니, 그것을 깨달아가는 과정, 그 길이 아니었을까요? 그는 구레네에 도착하자마자 아마도 이 소식의 전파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진리를 알아서 진 것도 아니었죠. 그저 상황에 떠밀려서 순응함으로 억지로 졌던 십자가였는데 그것은 그의 인생 전체를 바꾸어 놓지요. 그리고 이것은 개인의 이야기로 끝나지를 않습니다. 그가 이 십자가를 짐으로 그의 가정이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고요. 그에게 일어난 이 구원의 역사와 확장은 가문 전체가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이 축복을 받는 것을 넘어서서 이가 속, 그 이 구레네 시몬이 속해 있었던 구레네 공동체 전체가 복음 전파자로 복을 받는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 그 흔적들을요, 우리는 성경 여러 곳에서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마가복음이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서이죠. 이 마가복음의 대상자는요, 헬라의 문화권에 있었던 자들이 그 전파, 그 대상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시몬에 대해서, 이 시몬을 소, 소개할 때 루포와 알렉산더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당시에 어떤 그 신분과 자신을 증명할 때 어떤 대학을 나왔어요. 이 당시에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데 이 루포와 알렉산더, 이 시몬의 아들들이요, 얼마나 네, 복음의 영향력을 당시에 이 헬라의 문화권 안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로, 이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에 끼치는 자들로 어, 그런 엄청난 영적인 축복을 받은 어, 그런 자, 자들이 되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구절이에요. 루포와 알렉산더의 아버지 시몬이라고 표현을 하죠. 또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많은 학자들은 이 루포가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어머니가 바울에게도 어머니와 같은 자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로마 교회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요, 여러분, 시몬이 십자가를 졌던 에이디 삼십 년경에서 십여 년 정도가 지난 기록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에이디 사십 년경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인데요. 어, 여러분 안디옥 교회를 잘 아시죠? 선교적인 교회입니다. 복음이 비로소 확장되어졌었던 이 안디옥 교회가 시초에 세워지는 그 과정 속에서, 그리고 또 이 안디옥에서 이 헬라인들에게 이방의 그 문화권 속에서 복음이 확장되고 전파되어지는 그 일에 기록되어 있어요. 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그 구절을 보시면 이 전파자로 쓰임을 받았던 자들이 누구인가? 구레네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누구였을까? 대부분의 신학자들은요, 구레네로 돌아간 이 시몬을 통해서 이 복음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몬을 통해 전해 듣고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게 된 이 구레네 교회 공동체 일원들을 통해서 그 복음이 확장되었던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의 자녀들이 그 지역에서 이미 복음 사역의 지도자로 크게 존경을 받는 자들로 활동을 하고 있었던 것이 증거이기도 하겠죠. 십 년 만에 이 복음의 이러한 놀라운 확장이 가능한 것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복음의 확장성은, 복음은 겨자씨와 같은 생명력이 있죠. 복음은 심어진 그곳에서 분명히 확장되어 간다라는 거 여러분 믿으시죠? 오늘도 이렇게 지금 접속하신 분들 가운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요. 어, 학생 시절 때부터 만났던 분들도 있고 더 어린 시절 때 만났던 분들도 만남을 가졌던 분들도 있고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한 분은 예, 십 년 전에 제가 딱 만나, 만났던 분이 계세요. 초등학교 이 학년 동생을 가진, 어, 한, 어, 고등학생 친구가 교회 학교 예배에 와서 뒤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 만났어요. 어떻게 오게 됐냐, 어떻게 왔냐 그랬더니 그 고등학생 친구의 대답이 동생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보고 싶어서 왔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몇 주 뒤에, 몇 주 뒤부터 이 교회 학교 예배를 자주 그리고 계속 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스무 살이 되면서 교회 학교 교사를 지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딱 십 년이 되어 가는데 이제는 그 교육부서를 끌어갈 다음 세대 리더로 세워지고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예, 제가 지금 우리 이세인 어, 선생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 년 만에 일어난 엄청난 변화이고 영적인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에요. 얼떨결에 와서 십자가를 지고 얼떨결에 이 교회에 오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친구에게 고등학생 때, 배터, 중학생 때 배터리를 주려고 교회를 왔다가, 네, 교회에 와서 지금 이렇게 보면 아주 기라성 같은 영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분도 계시고요. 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네. 또 보니까 네, 우리 네, 오늘 들어온 또 청년, 화면을 또 켜고 있는 청년이에요. 네, 화면을 켜고 있는 청년. 얼굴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어요. <laughs> 말하지 않기를 바라는 얼굴이네요. <laughs> 네, 친구랑 밥을 먹다가 네, 고등학생 때 친구가 학생부 예배를 가야 한다고 하니까 어? 나도 시간이 되는데 나도 가겠다. 그래서 얼떨결에 교회를 따라온 겁니다. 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고 역사이죠. 처음에 만났을 때만 해도 뮤지컬 배우가 되겠다고 네, 저에게 막 그 포부와 꿈을 이야기했었던 친구였는데 아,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그 코로나 기간에 교회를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났을 때 한참 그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 뜨거웠을 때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집에 있게 되는 그 시간이 많아졌을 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 시간에 한번 악기를 좀 다뤄보면 좋겠다. 예. 기타로 한번 연주를 좀 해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어, 두 주 뒤에 함께 드리는 그 예배의 자리에 특송하는 시간을, 특순의 시간을 집어넣습니다. 어, 이제 기타를 시작했는데 한 두 주 만에 기타로 특송하는 시간을 집어넣었어요. 엄청나게 열심히 연습을 해서 온 거죠. 생각보다 너무나 잘, 예, 순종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원하지 않지만 그러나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얼떨결에 왔던 그런 우리 인동규 청년이 여러분 <laughs> 지금은 그 베이스의 자리에서 그리고 기독교 교육학과 그리고 또 신학과로 또 위대한 복음에 있어서 영향력을 끼치는 그 자로 장성하게 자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렇다, 복음은 분명한 확장성이 있다라는 것. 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죠. 구원의 사역을 위한 위대한 부르심에 참여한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그 은혜 안으로 얼떨결이 아니라 의도치 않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 가운데 여러분들 모두를 부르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예루살렘을 지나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죠. 그에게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어떠한 계산도 없었어요. 그저 가까이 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을 조금 가까이서 구경하고 싶었던 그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은요, 헬라 지역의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창세전부터 이 시골 사람 시몬을 준비해 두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창세전부터. 이것이 놀라운 은혜이지요. 더 놀라운 것은 역사를 찾아가 보면 사 세기 이후가 교부시대입니다. 박해와 전염병과 그런 이단들이 창궐하면서요, 복음을 어, 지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 시대에 이것을 지키는 일에 맞서서 싸운 자들이요, 여기 구레네, 북아프리카 지역 교회의 교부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아우구스티누스, 네, 키프리아누스, 이런 사람들이 다 이 구레네 공동체의 후손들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 묵상 질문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잘 지고 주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오늘 이 묵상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질문해 보시고 대답해 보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순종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잘 지고 감으로 그 복음의 확장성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 사람을 통해서 계획하고 계신 놀라운 그 구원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그 계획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확장되어져 가는 그 일에 아름답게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공동체가 쓰임받을 수 있는 은혜를 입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원하지 않았고 계산하지 않았고 보이지 않았고 또한 성경에서는 억지로 의도치 않게 그 주님의 십자가를 지게 되었던 것뿐인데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짧은 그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 그 구레네 시몬은 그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가는 그 시간을 통해서 이후에 말할 수 없는 복음의 그 확장을 위하여 하나님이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그 복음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을 받는 그런 축복을 힘입게 됩니다. 주님, 구레네 시몬이 경험한 그 은혜가 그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잘 보이지 않지만 순종하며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부르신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까지 이것을 아름답게 완성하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잘 지고 갈 때 이것이 아름답게 주님의 날 주님의 때에 열매 맺게 되어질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이 십자가를 잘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주님, 어, 오늘 이 수요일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길을 주님 깊이 묵상하며 오늘도 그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아가는 그 사랑의 깊이와 노비와 너비와 길이를 깨달아 알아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